정부가 서울 지하철 5호선 중재안을 발표한 뒤 검단 지역의 반발이 거셉니다. 인천시가 제안했던 원당역과 불로역의 원안 사수를 주문하고 있는데요. 주민들은 서명운동에 나섰고 지역 정치인들은 삭발로 결기를 다졌습니다. 구혜희 기자가 보도합니다.
차가운 주말 거리로 나선 주민들. 시의원과 구의원, 주민대표가 잇따라 머리를 자릅니다. 이어 피켓을 들고 구호를 외칩니다.
대광위 조정안 절대 반대한다! 반대한다!
주민 서명운동도 시작됐습니다. 인천시 원안대로 5호선을 연장하라며 주민들이 행동에 나선 겁니다.
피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도는.
첫날 2천여 명이 서명에 동참했습니다.
이런 형태는 구도심인 원당 주민들의 교통 불편을 무시하고 외면하는 것이면 원당 주민들은 이를 두고만 볼 수 없는 현실이 되었다. 교통 취약 지역에서 살 수밖에 없는 우리들은 원당 사거리의 설치를 강력히 요구한다.
삭발식에 동참한 김명주 시의원은 원당역과 불로역 사수를 위해 인천시의회에서 역할을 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건설교통위원회에 있으면서 지금도 그랬지만 앞으로도 우리 원당과 불로동역이 인천시 원안대로 그대로 추진될 수 있도록 제가 가진 역량을 총동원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정부가 발표한 노선은 확정이 아닌 중재안입니다. 지역구 국회의원은 이 점을 강조하며 주민 의견이 반영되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건 최종안이 아니기 때문에 이후에 주민 의견 절차를 거치고 최종적으로는 5월 달에 결정하겠다. 이게 지금 대광의 입장입니다. 철저하게 이 문제에 대해서 원당역과 그다음에 불로역 역사 문제에 대해서는 책임지고 함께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고.
인천시는 검단 지역의 4개 역 설치를 건의했습니다. 하지만 대광위는 검단 신도시의 2개 역을 반영하고 김포와 검단 인근의 감정역 설치를 제안했습니다. 인천시도 수용 불가 입장을 밝힌 가운데 검단 주민들은 서명운동을 통해 주민 의견을 대통령실에 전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BTV 뉴스 구혜희입니다.